안녕하세요, 염동훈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세희 프로입니다. 어, 요즘 많은 아마추어 여성 골프분들이 골프를 많이 치시는데 이 삼십 대들을 위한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많은 여성 골퍼분들이 필드에서도 많이 보이고 이제 연습장에서도 많이 보이고 이제 운동을 많이 하고 계신데, 여성 골퍼분들의 문제점이라고 하면 일단 유연성은 굉장히 좋으세요. 유연성은 굉장히 좋으신데 반면에 힘이 남성분들에 비해서 없으시기 때문에 이런 어떠한 틀을 잡기가 굉장히 힘드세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오버스윙도 많이 되시고 또 너무 회전이 많이 돼서 또 타이밍이나 또 너무 힘의 손실을 많이 받을 때도 있으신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오늘 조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결하기보다는 헐랭이 스윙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갔다가 이제 넘어갔다가 이렇게?
그래서 좀 많이 헐렁하다고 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 이만큼 넘어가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골반도 한 이만큼씩 빠지시죠. 백스윙 때. 이 주체를 못 하세요. 그 <laughs> 잡아주는 근육이 많이 없기 때문에. 네. 그리고 세게는 치고 싶어 하시니까 엄청 스윙을 크게만 하시거든요. 더 이상 못 넘어가면 이제 여기 그립도 이제 살짝 떨어지게 되고요. 이제 이렇게 큰 백스윙에서 공을 힘차게 치려고 하시니까 다시 이제 이쪽으로 또 골반이 빠지게 되고 정확한 임팩트를 내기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조금 이제 잡아줄 수 있는 것이 그냥 아주 골프 치면서 가장 필요하신 이제 골프 티잖아요. 티를 왼쪽 손가락, 그러니까 그립하고 손가락이 만나는 그 사이에다 껴주실 거예요. 자, 어드레스 하신 다음에 자, 요 세 손가락의 pressure를 좀 강하게 주시면서 백스윙을 하시면 오버스윙 되는 거를 조금 막아주실 수가 있으세요. 자꾸 티를 떨어뜨리지 않으려면 제가 요 세 손가락으로 조금 단단하게 잡아야 되겠죠. 그러면 요렇게 좀 압력이 가해지겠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티를 제가 빼고 이걸 넘어가게 놔두면 이 손가락이나 이 손바닥이 좀 뜨게 될 거예요. 그럼 이걸 저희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티를 떨어뜨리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좀 단단하게 고정해주고, 자, 두 번째 레슨은 자, 하체 움직임인데요. 이 공을 준비를 했는데요. 쉽게 구입하실 수 있는 미니 짐 볼이거든요. 자, 요거를 이제 다리 사이에 끼고 칠 건데 이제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많은 여성분들이 유연성은 많으신데 버티시는 힘이 좀 약하시잖아요. 자, 그래서 이런 동작들을 좀 많이 보여주고 계세요. 골반이 많이 움직이죠. 뒤로 빠지고 하체도 오징어 다리처럼 움직이죠. 자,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무릎 사이에 공을 껴주시고요. 최대한 하체를 버티시는 거예요. 최대한 하체를 버텨주시고 이제 스윙을 하시면 되는데, 자, 한번 보실게요.
오케이, 또 한 번 더. 일단 백스윙 할 때는 좀 버텨야 되니까 하나, 오케이, good. 자, 지금 보시면 치고 나가실 때 공이 떨어지지 않잖아요. 자, 원래는 떨어뜨리셔야 되는데 일단 처음에는 그냥 그대로 끼고 진행을 하실 거예요. 자, 만약에 이 공이 없었다고 하면, 자, 마지막 이제 완성판은, 자, 아까처럼 공을 끼시고 다운스윙 시작하시면서 공을 떨어뜨려 주셔야 돼요. 이거 조금 어려운데 연습하시면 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실게요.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공을 저희가 떨어뜨리지 않고 쳤잖아요. 여성분들이 힘을 많이 쓰시다 보면 제어가 잘 안 되고 무릎도 많이 휘청거리고 많이 움직여요, 몸이. 그래서 이걸 낀 채로 좀 돌고 그 느낌을 조금 알게 해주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처음에 연습을 한 거고요. 이제 조금 더 진행을 하다 보면 이제 정상적인 움직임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공이 껴서 돌면 다리가 좀 이렇게 앞으로 나가고 좀 불편해 보이니까 피니쉬가. 그래서 그 마지막 단계가 이제 공을 떨어뜨리는 건데 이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일반 아마추어 분들한테는. 골프백에는 채가 열네 개가 있잖아요. 채가 열네 개가 있는데 여성분들은 솔직하게 하프 세트만 있어도 충분히 라운드를 하실 수 있으세요. 기본적으로 드라이버 하나 있으셔야 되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삼 번 우드보다는 오 번 우드, 칠 번 우드를 구성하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거예요. 왜냐면 삼 번 우드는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여성 골프 아마추어 분들이 삼 번 우드가 가지고 있는 로프트 십오 도인데 그 십오 도를 가지고 공을 띄워서 멀리 보낼 수 있는 스피드를 갖지 못하세요. 그래서 오 번 우드를 치시나 삼 번 우드를 치시나 거리가 똑같은 거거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여성 골퍼들은 자기한테 좀 맞게 이제 클럽 세팅도 잘 하시면 조금 더 질 좋은 골프를 더 칠 수 있지 않을까, 좀 더 즐겁게 골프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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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 오 번 우드 같은 경우 바닥에 있는 공을 치는 거를 굉장히 아마추어 분들은 두려워하실 수 있어요. 근데 오 번 우드는 로프트가 많거든요. 로프트가 많아요. 그리고 공을 쉽게 띄우실 수 있기 때문에 공만 끝까지 보시고 자기 스윙을 자신 있게 해주시면 충분히 치실 수 있어요. 이제 그런데 이제 그렇게 못 하시는 이유가 이제 어렵다고만 자꾸 생각을 하시니까 그런 데서 실수가 많이 나오시거든요. 근데 뒷땅을 치시는 이유도 저희가 앞서서 말씀드린 그 두 가지 방법들하고 다 연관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 과도하게 턴을 많이 하거나 힘을 많이 주실 때 양쪽 무릎이 빨리 들어가는 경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기세요. 자, 이때 무릎이 빨리 치고 나가면 상체는 오른쪽으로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클럽은 지면과 빨리 만나게 되겠죠. 그래서 뒷땅을 치거나 공이 심하게 우측으로 가는 경우가 많이 있으시거든요. 거리를 많이 보내시려고 하다 보니까 힙을 굉장히 빨리 쓰세요. 그리고 상체에는 힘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그러다 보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많이 눕게 되거든요. 그럼 클럽이 내려오다가 지면과 빨리 만나게 되겠죠. 공까지 오지 못한 채로 먼저 땅에 맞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뒷땅을 많이 치시거나 혹은 땅에 한번 맞고 이렇게 공에 살짝 그냥 거의 이렇게 탑핑식으로 많이 치시는데, 그래서 아까 저희가 처음에 말씀드린 너무 심하게 오버스윙이 되지 않고 하체를 조금 고정시킴으로써 올바른 턴을 좀 만들어서 공을 좀 더 타격을 정확하게 할 수 있게 하는 연습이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여성분들한테는. 시니어 골퍼들하고 또 일반 골퍼랑 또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유연성의 차이도 있고 자기 몸의 상태에 따라서 맞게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전부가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연세가 많으신 골퍼분들은 유연하지 못하세요. 유연하지 못하시기 때문에 백스윙의 크기가 커질 수는 없겠죠. 네, 그래서 거리에 욕심을 내시기보다는 자기 몸에 무리가 없고 내가 좀 즐길 수 있는, 어쨌든 공은 똑바로 항상 일관성 있게 좀 가는 게 스코어도 내기가 좋고 내 몸에 무리도 없거든요. 몸도 아프면서까지 막 잘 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맞춰 주시면 훨씬 더 편하게 즐겁게 경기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력을 조금만 더 기르면은 좀 골프에 많이 도움이 되나요?
제 생각에는 도움이 많이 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말 골프를 좋아하시는 여성분들은 선수들하고 똑같이 피티를 받으세요. 골프 트레이닝을 받으세요. 골프를 잘 치고 싶어서. 이 프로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골프뿐만이 아니라 일상생활을 하고 자기의 삶에서도 충분히 네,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운동 병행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럼 간단하게 이 프로님이 한 두세 가지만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원래 운동을 좋아하시니까.
네, 운동 평소에 좋아하죠.
네.
저는 가장 기본적으로 스쿼트를 좀 많이 하셔서 맨몸으로도 집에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 네, 스쿼트 그냥 맨몸으로 이렇게 하는 거 <laughs> 많이 하시고, 네, 지금 채를 하나 들고 있더라도 이렇게 들면 어깨에 힘이 들어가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잡는다 치고 앉아서 스쿼트를 준비 운동식으로 하, 하시는 거예요.
어, 자세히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주의할 점은 우선 저희가 운동하는 부위가 엉덩이 그리고 뒤쪽인데 무릎이 튀어나가면서 앞꿈치를 지나가게 되면은 무릎 부상도 있고 어, 제, 저희가 원하는 곳에 운동이 안 되기 때문에 무릎이 앞꿈치를 넘어가지 않게끔 좀 주의를 하면서 뒤쪽으로.
뒤로, 뒤로 쭉 앉는다는 느낌으로.
네. 제가 지금 바지 때문에 안 내려가요.
<laughs> 내려가는 데까지만.
<laughs> 네, 내려, 내려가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스쿼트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마추어 분들 한 스무 개씩 삼 세트만 네, 하셔도 네, 충분히 근력을 유지하고 기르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 세 세트.
꼭 연습장이 아니시더라도 집안에서 이렇게 클럽 하나를 가지고 어, 몸동작을 연습을 할 수가 있으신데요. 이렇게 크로스로 채를 갖다 댄 다음에 이 몸동작을 집에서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빨리 하지 마시고 천천히 지그시 쭉 꼬으셨다가 한 삼, 사 초 정도 가만히 머무르시고, 자, 그 다음에 다시 진짜 치는 것처럼 쭉 지나가시고 또 반대로 쭉 보내주시고요. 맨몸으로 하시는 거기 때문에 뭐 클럽이나 지금 공을 놓고 하지 않으시잖아요. 자, 이쪽 백스윙 쪽으로 돌리실 때는 이 왼쪽 어깨가 공을 바라본다는 생각으로 해주셔야 제대로 올바로 된 턴을 느끼실 수 있고요. 만약 예를 들어서 이게 어깨가 들린다고 하면 이렇게 올라오겠죠. 네, 그럼 오히려 더 역효과를 낼 수가 있죠. 더 안 좋게. 네, 그래서 그렇죠. 이렇게. 그다음에 반대로 임팩트로 지나가실 때는 자, 오른쪽에 그립 끝이 바닥을 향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자, 나중에는 편안하게 쭉 세워주시고요. 또 척추각을 기준으로 그대로 유지를 해주시면 되세요.
한쪽이 이렇게 올라가거나
네, 들리거나 너무 내려가지 않게 예, 허리를 숙이신 각도를 그대로 유지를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웨이도 방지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일단은 그 기본 축을 잘 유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맨몸으로 하는 거지만 큰 대형 연습장에 가시면 어, 이런 도구들이 있어요. 사람이 그 어떤 도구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손잡이 같은 걸 잡고 이렇게 돌리시면 그 각도대로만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기구들도 있거든요. 트레이닝 기구들도 있어요. 근데 집에다 그걸 갖다 놓기엔 너무 뭐 비용도 비싸고 자리도 많이 차지하시니까 간단하게 그냥 채나 혹은 채가 꼭 없으셔도 돼요. 양손을 그냥 이렇게 교차시켜서 어깨에다 놓으시고 올바른 어드레스 자세 셋업만 하신 후에 그대로만 돌려주시면 네, 충분히 다 연습은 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레슨을 받으셔야 돼요. 뭐 매일 받으시는 게 아니라 꾸준히 레슨을 받으시면 실력을 조금 조금씩 이렇게 늘려가시는데 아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성분들은 이제 또 손목이 많이 약하세요. 그래서 손목을 위한 이런 동작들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아령이나 이런 도구들을 가지고 할 수도 있지만 골프장에 아령을 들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골프채로도 할 수 있는데요. 너무 길지 않고 또 너무 짧지 않은, 제가 봤을 때 한 구 번, 팔 번 아이언 정도 가지고 이제 그립 끝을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팔을 쭉 펴시고 저 팔을 좀 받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팔, 어, 팔꿈치를. 그 다음에 자, 왼쪽으로 서서히 다시 천천히 올라오시고 다시 반대로 다시 올라오시고 그 다음에 앞으로 한번 내려주시고요. 천천히. 그 다음에 다시 천천히 올라오시고, 이 동작을 손목에 너무 무리가 오지 않을 정도로, 그 다음에 내 자신이 느꼈을 때 아, 이 정도면 내가 좀 쉽게 버틸 수 있겠다, 팔의 근육이나 손목이나 이런 힘이 좀 느껴진다, 그 정도까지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한 번, 두 번,
세트만 해도
열 개씩 세 세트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십 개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 이게 한 번이니까요.
어, 힘든데요?
이거 쉽진 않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채 길이에 따라서 느껴지는 무게가 다르니까 한번 조절해서 해보시면 자기한테 맞는 그 강도를 조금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비거리에도 도움이 되시겠죠, 아무래도. 그 다음에 일상생활에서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성분들은 집안일도 많이 하시고 하다 보면 이제 여기 무리가 많이 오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걸로 또 단련해 주시면 또 일상생활에 도움도 되고 골프도 잘 맞고 그러면 더 좋겠죠. 이런 질문을 진짜 많이 듣거든요, 레슨하면서. 아마추어 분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건 투어 프로들에게서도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첫 번째로 자기 자신의 능력치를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내 한계가 어디, 어디까지인가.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뭐 유연성, 이런 몸의 구조의 가동 범위 이런 것들을 다 알고 난 다음에 아, 어느 정도까지 내가 칠 수 있겠다라는 거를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냥 막연하게 무거운 채를 많이 휘두르고 뭐 요즘 많이 나오는 연습 트레이닝 도구들을 많이 휘둘러서 거리를 많이 내보낼 거야 라고 이렇게 잘못 생각을 했다가는 오히려 부상을 입거나 스윙에 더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거리를 내기 이전에 내 몸의 이런 상태를 정확하게 아는 게 먼저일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뭐 투어 프로들은 트레이너들한테서 이제 트레이닝을 받고 몸의 검사도 받고 다 하기 때문에 이제 서서히 늘려가는 게 문제는 없어요. 할 수는 있어요. 있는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그냥 무턱대고 많이 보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채에도 투자를 많이 하시고 막 샤프트도 막 비싼 샤프트를 끼시고 채도 바꿔보고 또 좋다는 레슨은 다 다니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내 체력이 늘지 않고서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몸이 돼야 거리도 내보내실 수 있고, 물론 자기가 가진 한계에서 조금 더 힘을 쓸 수는 있어요. 예전에 김혜윤 프로가 드라이버는 스텝 스윙을 했었잖아요. 근데 요즘에 보면 남자 세계 최고 장타가 그 카일 버크셔라는 선수도 그 스텝 스윙을 비슷하게 따라서 해요. 이제 그런 연습을 통해서는 늘릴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제 생각에는. 스피드만을 위해서라면 일단은 손의 악력이 너무 강하시면 안 돼요. 저희가 이제 스윙을 할 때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을 시작해서 임팩트 지나서 피니시까지 이제 한 번에 넘어가야 되는데, 세게 치시려고 하다 보면 무조건 손에 힘이 들어가시거든요. 힘이 들어가시는 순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리막에서 잘 내려가고 있는 차를 그냥 브레이크를 확 밟아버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공을 치기 위해서는 손에 힘이 들어가요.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힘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오히려 더 늦춰지는 거예요, 속도가. 그 치시는 분이 느끼시는 건 나는 세게 휘둘렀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효율성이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얼마 전에도 이제 이세희 프로랑 연습을 했던 부분인데 이를 꽉 물지 않고 입 모양을 이렇게 오 모양을 만들고 치는 거예요. 그럼 몸에 좀 자연스럽게 힘이 빠지더라고요.
좀 웃겨요.
좀 웃기긴 한데 네, 확실히 효과는 있었어요.
<laughs> 좀 웃기긴 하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원래 이세희 프로는 욕심이 많아요. 골프도 잘 치고 싶고 멀리 치고 싶고 그래서 운동도 열심히 하고 하는데 힘이 들어가는 것 때문에 자꾸 잡히거든요, 임팩트 때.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세희야, 우리 입의 모양을 그냥 이렇게 아무렇게나 벌리고 있으면 너무 이상하니까 그냥 O 모양을 만들어서 입을 좀 이렇게 악물지 않게 하고 한번 쳐보자 라고 해서 실제로 스피드를 쟀는데 늘었어요. 한 삼 마일 정도 올라갔어요. 몸의 힘이 전체적으로 빠지니까 이제 손의 힘도 좀 빠지게 되겠죠. 이제 채가 날아가지 않을 정도로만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한 번에 스윙을 하시면 되죠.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임팩트 저 어금니를 물어서 턱이 아파요, 가끔.
어, 한번 원래 세게 치던, 저 쳤을 때 나왔던 그런 문제들을 한번 보여드리고, 지금 보이셨을 거예요. 이를 확 악무는. 자, 이번에는 사탕 물고 있다고 생각하고, 물고 있다고 생각하고 입술을 동그랗게. 이러면 이제 이 삼 마일 정도 늘었어요. 이 프로 같은 경우. 삼 마일이면 거의 십 야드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임팩에서부터 힘이 들어가는데 top에서부터 막 힘을 들어가니까 막 오히려 더 스피드를 억제하게 되거든요. 힘으로 잡, 잡고 있으니까 오히려 힘을 빼고 부드럽게 스윙을 하면서 임팩에 뭐 이게 실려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그냥 세게 치려고 막 이렇게 물고 있으니까 어깨나 이런 데 힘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네. 근데 이렇게 입 모양 바꾸고 나서 좀 바보 같긴 하지만 <laughs> 상체 이쪽 부분에 힘이 좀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게 처음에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 마트에 가시면 피땡 사탕 있어요. 가운데 구멍 뚫려 있는 동그란 사탕 있어요. 피땡.
풀로 풀로.
피땡. 그걸 살짝 물고 하셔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